네, 오늘 어, 저는 어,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 시 하나를 봤으면 좋겠어요. 대추 한 알이라는 시인데요. 우리 정석주 시, 어, 시님이 쓴 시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우리 시인은 그 대추 하나를 보면서 그 안에서 무수한 시간의 축적과 또 그것을 위해서 천둥 몇 날, 또는 땡볕 몇 날, 또는 벼락, 뭐 이와 같은 것들을 본 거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의 시간을 볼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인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고 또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결과가 이루어질 때 보면 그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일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어, 침묵의 시기가 두 군데가 나와요. 첫 번째 시기는 어, 말라기서부터 구약의 끝과 신약의 끝 그 사이를 하나님이 어, 계시도 주시지 않고 또는 선견자도 보내지 않는 침묵기 사백 년이라고 말해요. 우리 신구약 중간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이 침묵하세요. 계시도 안 보여주세요. 사람도 안 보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런데 오늘 이 침묵기 사백 년이 너무 중요한 시기죠. 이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죠. 그래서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침묵기 사백 년을 통해서 준비하시고, 물론 처음부터 쫙 준비해 오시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수 있는 역사적 현장과 일들을 만들어 나가시는 사역이었죠. 또 한 군데 침묵하시는 사건이 나오는데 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의 사백 년입니다.
요 사백 년 동안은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시거나 만나 주시거나 뭐 일하셨다는 이런 얘기가 전혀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침묵기 사백 년을 통해서 오늘 중간 사적 그 말라기와 창세기, 아, 마태복음 사이의 일처럼 하나님 침묵하셨지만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구원자를 보내세요. 그리고 그 민족을 구원하세요. 그 이야기가 오늘 출애굽기의 이야기예요. 출애굽기 이야기는 우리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침묵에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의미 없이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계속 준비해 나가신다는 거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자, 시작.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렇게 시작돼요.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그런데 이게 히브리 원어에 보면 어, 이렇게 됩니다. 어, 어, ואלה שמות 이렇게 시작을 돼요. ואלה שמות. 이게 그 밑에 보면 제가 뜻을 달아놨는데 그리고 그것들은 이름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 창세기가 끝났어요. 그리고 출애굽기가 시작하는데 야곱이, 우리는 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지만 원어 성경에는 그리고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라는 말은 뭐예요? 뭔가 이어진다는 거죠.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어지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창세기서부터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뜻이 여기 그리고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라는 이 놀라운 이야기가 오늘 이 출애굽기 전체를 관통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언약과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들이 요셉을 보내서 구원, 그 가족을 구원하시고 칠십 명이 지금 가족들이 이 고센 땅에 정착하는 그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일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데, 이루어 가시는데 오늘 이 이루어 가시는 뜻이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 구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그냥 우리가 평범하게 읽을 수 있는 본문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우리가 놀라운 사실을 맞이하게 되는데, 여기 칠 절까지는, 앞에 칠 절까지는 그 가족이 누구누구다라고 가족으로 끝나요.
근데 팔 절에 갑자기 사백 년 시간이 지났는데 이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뭐라고 불리고 있어요? 백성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백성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이 백성이라는 이야기는 그냥 조그만 단체라는 게 아니죠. 어마어마한 장정만, 남자 장정만, 출애굽을 할 당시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나 될 정도로, 우리 학자들은 한 이백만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사백 년 동안 이백만의 인원이 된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아니, 애굽 사람들은 더 많지 않았나요 지금? 칠십 명이 갖고 애굽에 그 어마어마한 사람이 있었는데 사백 년이 똑같이 지났는데 애굽의 사람들은 별반 차이가 없는데 지금 칠십 명의 이 가족들은 백성이 되었다. 누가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누가 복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눈에는 볼 때는 막 출산하고 애들이 많이 낳아주고 막 점점 점점 번성해져 가는 그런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침묵하고 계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민족을 만들고 그 민족을 내가 끌어내겠다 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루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우리가 고통받고 힘들고 어렵고 곤란하고 근심하고 믿는 신앙인으로 핍박받는 것 같지만 오늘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오늘 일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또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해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사백 년 동안 괴롭히겠대요. 고통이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돼요? 민족이 돼요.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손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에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사 대 만에 민족을 만들어서 한 민족이 이 땅을 차지할 만큼으로 부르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출애굽기 일 장에 딱 보니까 가족이 들어갔다. 고센 땅으로 들어갔는데 팔 절부터는 누가 두려워할 정도로 바로 왕, 애굽의 왕이 근심하고 두려워할 정도로 민족이 돼요. 불어나는 걸 감당하지 못하겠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은 영적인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셔서 내가 다시 오리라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곧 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이루고 계세요. 지금 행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믿음의 신앙인들은 오늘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이 일하고 침묵하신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면 오늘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도 지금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어야죠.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믿음을 갖는 우리 신촌 은혜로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달아야 될 건 하나님께서 민족만 만드시는가? 아니죠. 너희를 고통 주리라 라고, 고통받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그 고통받게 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세상이에요. 하나님과 대적하는 세상이에요. 이 세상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를 가리켜요. 바로는 세상을 의미해요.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미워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십 절 말씀에, 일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바로가 얘기합니다. 이게 막 강대해지고 커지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자, 이 걱정하는 게 이게 보면 뭐라고 하냐면 우리 대적과 합해서 이 큰 민족을 위해서 우리 대적과 합해가지고 싸우고 결국은 어떻게 될까 두려운 거예요? 이 땅에서 떠날까 걱정하는 거예요. 지금 이 바로의 가장 큰 두려움과 걱정은 이 민족이 커지는 것도 걱정인데 이 어마어마한 노동력이 이 땅에 나가버리면 그, 그 어마어마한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내쫓을 수도 없고 데리고 있는데 너무 강대해지고, 그러니까 바로가 지금 뭐 하냐면 압박을 하는 거예요. 압력을. 이 지금 돌로 쥐어짜듯 꽉 쥐어짜는 이 압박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을 받아요. 근데 이 본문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다, 애통하다, 근심하다, 염려하다는 말은 안 나와요. 그런데 누가 두려워하고 누, 누가 걱정해요? 바로가 걱정해요. 어떻게 하지? 쟤네들 너무 강성한데? 어떡하지? 쟤네들 막 부흥하는데? 어떡하지? 쟤네들 밟아도 밟아도 민초처럼 더 부흥하고 더 번성하는데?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복주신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일 때 압박받고 눈에 보일 때 작아 보이고 눈에 보일 때 연약해 보이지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아파하고, 오늘 이 바로가 생명의 권한이 자기에 있는 듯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괴롭히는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감독들은 그 위에 세우고 감독들을 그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더 번성해진다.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더 부-, 많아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고통, 자, 이 출애굽기의 여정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아, 탈출했다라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 이 출애굽기는 두 가지의 탈출이 나와요. 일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육적인 탈출, 애굽에부터 탈출이 나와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산에 도착해서 시내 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하고 언약을 받고 언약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그 성막을 짓는 장면이 나와요. 이건 영적인 탈출을 가리켜요. 그래서 출애굽기는 육적인 탈출과 영적인 탈출을 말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영적인 탈출을 시키고 이 영적인 탈출을 할 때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게 오늘 이 출애굽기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가 끝나고 레위기가 나오잖아요. 이 레위기가 나올 때에 그 레위기는 무슨 얘기예요? 함께 하시던 하나님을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라는 얘기가 레위기의 말씀인 거예요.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출애굽기는 고통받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고통이 있어요. 세상이 고통을 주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근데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목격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을 목격하는데 그 하나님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 내가 너희를 소리를 듣고 보고 아는 하나님. 다가오셔서 구원자를 보내는데 그 구원자가 내가 간다라고 표현하세요. 내가 가서 구원해내겠다. 일하시죠. 그리고 민족을 구원하셔서 탈출해서 그냥 육적인 탈출, 애굽에서의 탈출만이 아니라 영적인 그들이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는 언약받는 언약 백성을 만드시죠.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의 고통과 압제와 걱정과 근심으로 염려하게 하지만 하나님이 일하고 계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신촌 은혜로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일하고 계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백성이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또 하나 한 여인을 발견하는데 어, 산파들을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은 이 산파들 같은 여인들을 통해서 일하시죠. 위대한 왕을 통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 세상은 하나님과 대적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누굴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오늘 이 산파들. 여기에 나오는 산파들은 노예 계급이에요. 노예 계급. 노예 계급이고 오늘 여기 말씀을 가만히 보면 얼마나 걱정했는지 바로가 산파들을 불러서 히브리 여인들이 출산할 때 가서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이 당시에 이 모든 히브리인들이 노동을 하고 람셋, 그러니까 신전을 짓고 왕궁을 짓고 그 모든 노동력을 착취당하면서 그들이 본 게 뭐예요? 그들의 위대한 신전, 그들의 위대한 왕, 그들이 위대하게 생각했던 그것을 보았죠. 이 히브리인들이 얼마나 야, 이거 대단한데, 대단한 문화인데, 와, 대단한 신전인데, 이렇게 표현했겠죠. 그런데 오늘 그와 같은 모든 것을 통치하는 바로, 신의 아들 바로가 명령을 해요. 죽여라. 생명의 주관이 누가, 누구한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왕 바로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도 세상은요, 생명의 목숨을 쥐고 쥐락펴락하는 것이 세상으로 생각해요. 자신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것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세요. 오늘 이 산파는요, 보잘것없는 여인들이에요. 아무 능력도 없어요. 그 시대에 가장 미천한 여인들이에요. 남자도 아니라 여인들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십칠 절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의 말을 들었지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누구를 두려워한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대요. 바로의 명령을 들었는데, 위대한 바로, 이 엄청난 문명, 엄청난 이 바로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늘 눈앞에 보이는 바로가 아니라 진짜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이 산파는 진짜 생명의 주관자가 누군지 알았어요.
이 산파는 정말 인생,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류를, 문명을 이끌어 가신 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래서 바로보다 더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이들을 살렸다. 생명의 주관자가 바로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산파가 살린 게 아니라 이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기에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순종한 것이 이 산파들이 한 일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감동적인 게, 출애굽기의 이 놀라운 역사들을 보면 우리 일 장, 이 장에 보면 남자들이 업적을 이룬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여인들, 낮은 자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걸 보게 돼요. 너무 감동이에요. 마태복음을 보세요. 침묵기 사백 년이 끝나는데 그 구원의 계획이 누, 작은 여인을 통해서 나오고 낮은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가난한 자, 불쌍한 자들을 통해서 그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위대한 자, 가진 자, 능력 있는 자, 부한 자, 이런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믿고 거기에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자, 이 산파들에게 뭘 베푸셨어요? 은혜를 베풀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은혜를 베푼다는 건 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집안이 번성하다라는 뜻이에요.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더니 세상이 아니라 세상의 주관자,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겁내고 세상이 우리를 압제할 때 어, 세상을 쫓아가야지, 어, 세상이 우리를 압제하네, 세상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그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고 묵묵히 그 믿음으로 따라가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 뭘 더하세요? 은혜를 더하서. 그리고 은혜를 더했는데 그 집이 번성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 백성은 하나님이 그 민족을 이루어서 끄집어내는 이 일을 지금 이 산파들을 통해서 번성하고 강해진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 지금 뜻이 이루어져 가죠. 열매가 때가 되면 꽉 차가지고 떨어질 때가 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이제 끄집어내는 이 일을 위해서 산파를 사용하시고 작은 여자애를 사용하시고 부족한 자, 낮은 자, 저는 자, 이런 자들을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애굽에서 근심하고 염려하는 자들, 고통받고 압제받으면 막 우리가 아, 어떻게 이 삶의 문제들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아 라고 압제받고 있는데, 쥐어짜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압제받다. 근데 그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세요. 그 고통의 소리를 듣고 계세요. 내가 보고 듣고 알았다. 그리고 삼 장에 가면 내가 간다. 내가 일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순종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